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녹스TV입니다. 자, 잠깐만요. 자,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라기보단 오늘은 좀 기념일 그런 것 같고요. 왜냐하면 제가 방금 영상 시작하기 전에 커녕 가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달라고 영상이 그거 오프닝 영상이 지나갔죠. 거의 3초 정도 제가 편집을 한 건데 그거 하느라고 겁나 고생했습니다. 제가 커녕 가다가 편집 초보자죠. 네, 맞아요. 편집 초보자예요. 아! 그래도 네가 말하지 마라. 내가 말한다. 네. 그래도 녹스TV님도 편집은 꽤 하는데. 어허, 그래 그래, 고마워 고마워. 자, 때려치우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오프닝 기념일입니다. 저 이제부터 영상 올릴 때마다 앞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런 오프닝 영상 계속 따라 붙어 다닐 겁니다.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을 때는 없을 수도 있겠지만, 자, 여러분들, 딱히 오늘 할 것도 없는데 여기서 마칠까요? 뻥입니다. 무슨 마술이라든지 뭐라도 좀 해야죠. 개인기라든지. 자, 그럼 마술 간단한 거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번에 이거 딸기 액괴 만들었는데 겁나 적습니다. 그래도 액괴 만들어지긴 만들어졌어요. 오, 빨간색 액괴. 색깔 겁나 예쁘고요. 안기모지. 기분이란데. 우, 씨. 아! 겁나 잘 찢어지는데 표. 맞다, 맞다. 뭐자! 네, 뻥이고요. 아니, 뻥이긴 뭘. 자, 이렇게 딸기잼 몇 개가 있는데 엄청 잘 찢어집니다. 제가 이거 약간 물에 넣으면 그래도 액괴 같은데 이게 액괴는 맞는데 잘 찢어집니다. 이게 살살 해야 돼요. 제가 너무 커녕 갔다가 욕심을 부려서 식소다를 많이 넣었는데 답이 없습니다. 자, 일단은 밑에를 봐주시고요. 아, 풍선! 아, 풍선! 아, 안됩니다. 자, 딸기 액괴 집어치워주시고요. 그러면은 이번엔 뭘 해볼까요? 자, 여러분들, 이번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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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한 영상입니다. 초보자들, 커녕 가다가 마술 초보자이신 분들 보라고 찍는 영상인데, 이렇게 커녕 가다가 갈기갈기 찢어준 휴지가 있죠. 이건 그냥 초보자님들을 위해 찍은 영상이죠. 네. 자, 이렇게 찢어진 휴지를 커녕 가다가 이 손에 쥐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죠? 휴지. 자, 이 휴지를 도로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자, 뭐지? 하여튼 꺼냈거든요.
연필. 마술봉입니다. 아브라카다브라 아브라카다브라. 제가 마술 좀 못해요. 종이가 재생됩니다. 이런 마술입니다. 겁나 쉽고요. 여러분들도 배워보시면 겁나 쉽습니다. 그 다음 동전 저승길 마술입니다. 동전이 저승길 가나요? 겁나 신기하겠다. 나는 마술 초보자. 나도. 자, 여러분들 커녕 갖다가 해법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멀쩡한 휴지를 여기에 쥐어주십니다. 여기 멀쩡한 휴지를 아주 꾸개셔서 이렇게 쥐어주고요. 그리고 제가 산산조각 난 휴지들, 근데 이렇게 너무 산산조각 하면은 좀 안 좋고요. 이 휴지를 제가 원래 휴지로 한다고 치고 여기에 일단 쥐어줍니다. 해갖고요. 저처럼 이렇게 찢어주시면 이렇게 다 튀어나오나요? 이러면 안 좋습니다. 그냥 조금만 찢어야 돼요. 이래서 이거 안 찢어진 휴지를 갖다가 무슨 뭐 연필이라든지 아브라카다브라 아브라카다브라 이렇게 마술 주문을 외워줍니다. 그러면 커녕 가다가 이렇게 펴지는 거죠. 근데 찢어진 휴지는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고. 자, 이렇게 싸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동전 저승길 마술 그거 제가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거 일단 그게 없는 걸로 추정됩니다. 왜냐하면은 몰라요. 없어졌습니다. 재료 자체가, 도구 자체가 없어졌고요. 그럼 방금 휴지 마술을 이용했는 마술 하나 더 보여드리죠. 여기 카드가 두 장 찢어졌죠. 아, 이거 컴퓨터 하는 모습 그걸 쥐어줍니다. 그리고 빼면은 이렇게 됩니다. 아, 보였네요. 원래 보이면 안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붙여져 있는 거, 이게 떼져져 있는 거. 전 마술에 재능 없고요. 자, 이번에는 일단 준비물 액괴. 왜 액괴를 준비하시나요? 네, 연필 받쳐줘야 합니다. 일단 이번 준비물은, 자, 방금 이 붙는 마술, 이 마술로 찢어진 종이를 그 휴지 마술은 똑같습니다. 자, 이 액괴 여기다 떠주시고요. 연필을 이렇게 꽂아줍니다. 그리고 자, 이번에는 제 엄지손가락을 커녕 가다가 관통해버리겠습니다. 쉣, 뭐야 이거. 제대로 붙어버렸. 아, 액괴가 품질이 안 좋음. 내가 만든 건데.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손가락에다가 연필을 커녕 가다가 찌르는 마술입니다. 아, 쉣.
이게 뭐냐? 자, 엄지손가락으로 번영 가다가 찔러줍니다. 아, 개 아파! 아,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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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아파. 하나도 안 아픕니다. 오이? 대박이죠, 여러분들. 초보자분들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무작정 찢어진 종이. 뭐 요런 종이? 요런 종이, 오케이. 아니면 요런 종이로. 아, 이게 근데 연필을 고정을 해야 합니다. 왜냐면 친구한테 보여줄 때는 이런 뭐 고정할 게 없으면 친구 보고 잡아달라고 하면 되고요. 일단 우선 이 종이를 가지고 <laughs> 계시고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하면 겁나 찔러서 뒤지니까, 뒤진다는 말보다는 커녕 가다가 큰일 납니다. 네, 여기서 찍어드리죠. 자, 보시면은 이렇게 손가락, 엄지손가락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약간씩 이렇게 고정을 해주고요. 이쪽 손가락으로 이렇게, 아, 시트. 이렇게. 그러면은 이 사이가 빕니다. 약간 비어요. 그 빈 사이로 그냥 가다가, 아, 시트. 아이짜. 기념일인데 왜 이러냐? 한기보디! 자, 이런 종이로 가다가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하면은 빈 틈이 약간 빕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약간 비죠? 이 빈틈으로 이렇게 하셔서 찌릅니다. 보셨죠? 이렇게 아주 쉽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끝!